그러면 고생했어요. 어? 아. 갈게요.
아, 고생 많으셨습니다.
갈게요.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저 선수분들 혹시 오늘 그 팟캐스트 이 회차 진행해 보셨는데 어떠셨어요?
어, 일단은 저번 팟캐스트 일 회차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제가 일일 엠씨라든가 아니면 말 같은 거를 좀 많이 하다 보니까 어, 좀 매끄러운 진행을 좀 많이 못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번에 전문 엠씨분을 섭외해서 진행을 다 맡아서 해주시다 보니까 뭐 저나 저희 팀원들이 좀 더 말을 잘 할 수 있었지 않았나, 그래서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지난번에 처음이기도 해서 긴장을 많이 한 탓에 평소에 컨디션을 발휘 못해서 많이 아쉬웠는데 이번에는 엠씨분도 계셔가지고 너무 매끄럽게 진행도 잘 되고 저도 말을 많이 할 수 있게 되어서 확실히 더 재밌고 생기 있게 진행을 했던 것 같아요.
저도 뭐 오늘 마음 편하게 그냥 흘러가는 대로 재미있게 진행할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각자 생각 중인 거.
그냥 내가 봤을 때 솔직히 말해서 뭐 미스터 P, 행크, 맨디 뭐 이런 거 아닐까? 이번에 신규 하이퍼차지가 나왔잖아? 보니 너는 좀 어떻게 생각해?
닭 미스터 P. 미스터 P 그냥 궁극기 위치 상관없이 밑에다가만 깔면은 쪼꼬미들이 빨라가지고 하이퍼차지 터렛도 깨기도 어렵고 상대 입장에서는 깔리는 순간 그 하이퍼차지는 브롤스타즈 모든 하이퍼차지 중에 제일 사기이지 않나.
그럼 뭐 미스터 P 워낙 약간 밸런스 붕괴 느낌이긴 하는데 사실 따지고 보면 행크가 행크 한, 한 개만 그 게임에 나와도 판도가 아예 뒤바뀌거든요.
음.
무조건 상대방도 행크를 의식하고 픽해야 하고
아. 그러면은 나는 너네들이 앞서서 너무 좋은 brawler들을 얘기하다 보니까 좀 비운의 하이퍼차지라고 해야 될까? 보가 좀 <laughs>
보는 솔직히 궁기가 쓰레기인 게 지뢰 개수 문제는 아닌 것 같은데.
즉발 되면은 좀 괜찮았을 것 같아요.
그치. 예를 들면은 뭐 좀 더 빨리 터진다거나 아니면은 위치가 이렇게 다섯 개가 아니라 차라리 그냥 일자로 설치하기 가능하든가 가로로 따르르
아니면 폭 넓게 이렇게
아니면 궁극기 지뢰 떨어지는 모션만 보여주고 어디 떨어지는지 안 보여줘도
어? 와, 그, 그러면 너무 사기일 것 같은데?
이거 아니
그러면 이제 그래도 반응 좋으면 의식해서 피할 수도 있으니까.
음, 지금 하이퍼차지가 나온 게 보면은 미스터 P 나왔고 행크 나왔고 보 나왔고 칼 나왔고 맨디 나왔고 나머지 하나가 뭐지?
바로 그 친구죠.
나는, <laughs> 나는 그거 빼고 다 생각났었는데.
어? 누구지?
비!
P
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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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아하.
<laughs> 그러면은 우리들끼리 순위를 한번 매겨볼까?
일 위 미스터 P에 이 위 행크까지는 모두가 동의하지 않을까?
아니, 이스. 솔직히 미스터 P 한데 행크가 기본적으로 뭔가 그 게임을 굴리기에 더 좋은 것 같아요.
야야, 하차순이잖아 지금. 하차순이.
그러면은 여기서 좀 더 순위 배정하기 좋게 초보자들이 쓰기 좋은 brawler, brawler 순으로 가보자. 그러면은
초보자분들이 좀 쓰기 좋으려면 행크는 저 밑에 처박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난이도가 좀 있는 편이라.
그러면 그렇게 했을 때 본인의 순위는 어떤 것 같아?
미스터 P 일 위는 변동이 없고,
음,
칼도 하이퍼차지가 빨리 채워져서 쓰기 편하지 않나? 성능도 괜찮고.
그러게 좀 단순한 것들이 좀 많이 쓰이는 것 같기는 해.
그러면 이 위는 맨디가 맞지 않을까, 초보자면은?
음, 하기사 좀 저격수 brawler이다 보니까 뒤에서 쏘기도 편하기도 하고. 그러면 일 위가 미스터 P, 이 위가 맨디.
초보자들 기준.
초보자들 기준으로는 뭐 그렇다고 합니다. 그래서 신규 하이퍼차지 중에 좀 비주류도 있긴 하지만은 그래도 어떻게 쓰냐에 따라 좀 많이 달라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생각했을 때 이번에 나온 신규 하이퍼차지 중에서 좀 괜찮은 것 같은 거 순위를 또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좀 힘들지 않냐? 목마르지 않아?
예, 카페 가야죠, 카페.
인정.
너가 사는 거야?
아니요.
한 달에 천오백만 원에 산다는데 전설이
아, 진짜 쪼잔하다, 쪼잔해.
지어내지 마세요.
오케이. 야, 이 형만 믿어. 내가 바로 딴딴 따라단 짜잔. 이렇게 또 젠지 매니저분께서 또 저희 음료수 사 먹으라고 카드를 줬기 때문에 오늘 카페 또 가서 커피 먹으면서 자연스럽게 대화를 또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연봉 수천억대만 받는 블랙카드.
감사합니다. 젠지 화이팅! 예! 어?
피비
민규야, 이런 거 하나 어때?
어, 이거 잘 때 입고 사면 딱 좋겠네요.
어, 민규 지금 이 머리띠에다가 이거 <laughs> 어때요? 야, 잘 어울리는데? 야, 아니 뭐야? 야, 너네 이거 봤어? 들어올 때 나 이거 못 봤는데? 유명한 사람 많은데?
나도 여기 해줘야 되나?
그니까 야, 넌 여기다 이름 못해?
<laughs>
가서 빨리 얘기하고. 저 본인데 모르세요? 골무도 출시했고.
아니 근데 알아보는 것도 아니고 혼자서 제가 사인해준다는 건 좀.
<laughs>
어.
야, 민규야, 아까 춤추니까 좀 어땠어?
몸이 좀 약간 따라가지더라고요.
야, 근데 너 약간 유연성 좀 괜찮지 않냐?
아, 네. 에서 이거 하는 거 있잖아요.
어, 어, 어. 오오오오오.
그거 일 등급 나오긴 하고.
오, 난, 난 그거 안 닿는데.
진짜? 야, 그 정도면 거의 폴더 아니야?
어?
<laughs>
아, 다리 한번 찢어볼까요?
<laughs> 어, 찢어지냐?
나 진짜 최대치 보면 깜짝 놀랄걸?
대박!
난 예전에 유연성은 좀 괜찮아. 지금은 사, 어? 오? 오? 북, 북, 북.
최대야, 최대, 최대.
왜 제대로 하고.
야, 그냥 내기를 한번 해보자. 누가 더 긴지. 여기다 딱 대고 하는 거야.
저부터요.
어, 너 먼저 한번 해봐.
아, 진짜.
오, 와, 와.
와.
야, 스타.
다음 가시고요.
어, 오케이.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야, 민규야, 유연하다. 유...
아, 초등학교 때랑 다르네.
약간 서로가 서로를 보면서 무슨 브롤을 닮은 것 같은지.
친구들한테 들은 말이 많은데.
행크.
<laughs> 나도 그 생각하긴 했는데.
어.
행크 한번 흉내 내줄 수 있나요?
볼만 부풀리면 행크 아니야? 어, 정확한데요?
오늘 미니게임 안 하셨죠?
아! 네.
이제 오늘 미니게임 할 거는요, 브롤스타즈 이구동성 게임입니다.
올 것이 왔구나. 아, 그때 설명하는 거 진짜 힘들었는데 이번엔 그래도 이구동성이니까 조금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연합할 사람.
저요.
저도 사실 하나, 둘, 셋.
제가 이렇게 툭 치면은 두 번째 말한 걸로 갑시다.
하나, 둘, 셋. 이제 이구동성 게임 여러분 아시나요?
네.
간단합니다. 두 가지 보기를 드릴 거고요. 그 중에서 선호하는 거를 골라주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이제 혼자서 다른 걸 고른 횟수가 많을수록 벌칙을 받게 될 겁니다. 연습 게임 한번 가겠습니다.
아.
아,
짜장 짬뽕 하나, 둘, 셋.
짬뽕!
아, 나 짬뽕 좋아하는데 이거.
아!
셸리 불 하나, 둘, 셋.
실!
나이스.
아!
당연.
자, 스튜 레온 하나, 둘, 셋.
스튜!
스튜!
어, 좀 늦은 것 같은데요?
아, 이거는
아, 왜?
좀 늦은 것 같은데.
뭐가 이상해? 와, 진짜.
자, 팸 바이런 하나, 둘, 셋.
바이런!
바이런!
어, 좀 늦은 건 좀 이상한데요, 이거, 코치님. 이거 좀 이상해요, 지금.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옆에서 바이런 바이런 <laughs> 이렇게, 이렇게 됐어.
이거 얼마나, 얼마나 바이런이 좋았어.
좀 이거 이상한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 이렇게 늦으면 늦는 사람이 포인트를
오.
좋습니다.
가져가도록
아.
오케이.
하겠습니다. 모티스 에드거 하나, 둘, 셋.
에드거! 야!
타라 진 하나, 둘, 셋.
진!
진!
나이스.
저 인정.
의외로 호흡이 좋으시네요.
저.
이게 젠지죠.
그럼요.
서지 콜트 하나, 둘, 셋.
서지!
콜트!
나이스! 콜트는 너무 쓰레기여가지고.
어, 오!
이 발언은 어디까지나 이 본인님의 개인적인 의견으로서.
크로우 게일 하나, 둘, 셋.
크로우!
정말 놀라운 건 보니 선수가 한 번도 혼자 본 적이 없어요.
<laughs> 저는 근본 of 근본만 고르기 때문에.
그러니까요. 아, 우리는 근본이 없다.
아, 우리랑 같은 생각을 하는 사람은 근본이 없다. 불을 접어야 한다.
진!
진!
데빌! 그레이! 타이거!
베리 맥스 하나, 둘, 셋.
어, 잠깐만.
메리!
네!
아!
마지막입니다. 킥 주주 하나, 둘, 셋.
퀴즈!
아.
아.
<laughs> 끝났다.
아.
이렇게 떴다브롤 벌칙 수행자는 시로님으로 당첨되셨습니다.
아.
오늘도 면회.
져줬다.
시로님만 답변해주시면 돼요.
네.
보니 민규 하나, 둘, 셋.
어, 이거는 좀 <laughs> 너무 엄, 엄마 아빠급인데요.
아, 진짜 너무한 거 아니에요?
<laughs> 이거는 아, 좀 못 고를 것 같은데요.
아, 나 촬영 못해.
보니 선수 시로 민규. 하나, 둘, 셋.
싫어!
민규 선수.
네?
아니, 아니, 아니.
아, 진짜 버스.
민규 선수.
네.
시로 보니. 하나, 둘, 셋.
저는 본인 형을 사랑합니다.
<laughs> 아, 나이스하네요.
삼각관계.
진짜 마지막 질문 하나 가볼게요. 내가 제일 좋아하는 젠지 코스메틱은 핀, 스프레이, 아이콘. 하나, 둘, 셋.
아이콘!
오!
아이콘.
셋 다 갈렸어.
핀!
저희도 이렇게 다 갈릴 줄은 몰랐고요. 일단은 뭐 저는 아이콘, 민규는?
프레이.
그 다음 본인은?
핀.
이렇게 각자 다른 거를 선택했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떤 거를 가장 좋아하시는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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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은 관심사를 공유하는 학생들과 선생님들과 지속해서 교류하면서 지내는 생활은 진짜 행복하고 재밌는 생활입니다. 여러분들도 꼭 경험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 정규과정 국제반에 재학 중인 강민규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강민규 학생 아빠입니다.
초등학생 때부터 제가 장르를 가리지 않고 다양한 게임을 좋아해서 다양한 e스포츠도 접하게 되고 자연스럽게 게임을 플레이하는 것뿐만이 아닌 e스포츠 산업에 종사하고 싶다는 그런 마음도 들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그 정규 교육과정을 열심히 이수해서 의과대학에 진학한 사람이기 때문에 교육관이 굉장히 보수적입니다. 그래서 민규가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에 진학한다고 했을 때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일반 교육과정을 마치고 졸업을 하면 다양한 선택을 할 수 있는데 젠지 아카데미에서 졸업을 하게 되면 선택지가 너무 좁지 않을까, 그 이후에 나중에 후회를 하지 않을까, 그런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제 와이프는 저하고는 좀 다르게 교육관이 오픈되어 있습니다. 같이 생활을 하다 보니 저도 생각이 바뀌게 되었는데요. 민규가 좋아하고 그리고 선호하는 일을 하게 된다면 더 잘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고, 그리고 민규가 선택한 e스포츠 산업의 미래 발전 가능성을 굉장히 높게 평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기존 교육 시스템을 따라갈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선생님들의 예상과는 다르게 저는 게임을 무척 좋아합니다. 그래서 사실 민규가 게임을 시작한 것도 저 때문에 <laughs> 시작한 것 같고요. 저희 집에 원래 게임방이 있었어요. 그 게임방에는 레이싱 게임 풀 패키지가 있었을 정도로 저도 게임을 좋아했었는데요. 하지만 요즘 게임은 잘 몰라요. 그래서 민규가 발로란트를 할 때 같이 하면 재밌을 것 같아서 제가 민규한테 코치를 해달라고 한 적도 있었는데 어, 열심히 하다가 어, 제가 일을 하다 보니까 집중이 안 돼가지고 지금은 포기를 했지만, 이렇게 같이 하려는 그런 의지가 있으면 대화를 하는데 큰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민규가 게임 얘기를 저한테 하거나 할 때 열심히 들어주다 보면 지식이 조금씩 쌓여서 어, 자연스럽게 대화도 할 수 있습니다.
우선 젠지라는 구단 자체가 교육을 포함해서 좀 다양한 방면으로 글로벌하게 사업을 펼치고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리고 이러한 배경이 제가 나중에 사회에 나갔을 때 좀 더 제 꿈을 크게 펼칠 수 있게 하는 그런 발돋움이 되어주지 않을까 싶어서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것은 선생님들과의 면담에서 믿음이 갔습니다. 민규의 성향이나 그리고 희망 진로에 대해서 선생님들의 이해도가 높았고 학업과 게임의 밸런스를 잘 맞춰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홍보성 멘트가 아닌 선생님들이 아이들을 미국 대학에 진학시켜야겠다는 그런 책임감이 보였고 그 신념이 보여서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게임적으로는 우선 저희가 수업에서 대회 분석, 랭크 피드백, 그리고 스크림 진행하고 피드백 이런 것들을 계속 진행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코치님들이 알려주시는 이 플레이에 담긴 의도는 무엇인지, 여기서 자연스럽게 묻어나오는 불필요한 습관은 무엇인지 이런 것들을 계속 배우다 보니까 제 플레이에 제가 원하는 의도를 자기 주도적으로 담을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일상생활에서는 우선 수면 패턴이 굉장히 많이 개선되었고요. 그리고 이것 외에도 제가 일반 학교에 다닐 때보다 학업 성취도가 월등히 오를 수 있었습니다.
변화가 엄청나게 많았습니다. 선생님들도 아실 거예요. 그 중학생들, 말 안 듣는 중학생들, 아침에 가는 학교에 가는 모습. 그렇게 항상 학교에 다니던 민규가 이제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에 들어가고서는 학업에 대한 게 굉장히 적극적으로 변하더라고요. 저희가 엄마나 아빠가 손을 댈 필요가 없을 정도로 적극적으로 변했습니다.
저는 금요일에 진행하는 게임 디자인 수업이 가장 마음에 들었는데요. 원하는 게임을 분석해보고 보드게임을 만든다던가 아니면 보드게임의 rulebook을 직접 작성해본다던가 하는 활동도 재미있었지만, 이런 게임 디자인 수업을 통해서 뭐 제가 경쟁적으로 플레이하는 게임, 뭐 발로란트라던가 이런 게임에서 제가 제 게임을 좀 더 자세히 분석하고 이에서 얻은 데이터를 게임에 응용하고 이런 것들이 가능해져서 굉장히 재미있고 뜻깊은 수업으로 남았습니다. 이제 논문 작성이나 게임 디자인 대회 같은 경우는 제가 e스포츠 대회를 나가는 것과 이제 거의 비슷하게 진행을 해서 굉장히 많은 활동을 동시에 하게 됐는데요. 제가 이것 때문에 일정이 좀 빡빡하고 이러한 활동에 부담을 느낄 수도 있었는데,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의 모든 선생님들이 정말 다양한 방면으로 계속 지원과 도움을 주셔가지고 제 부담을 조금 덜 수 있었고, 이를 통해서 모든 활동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우선 선생님들이 매일매일 저희 학생들의 학업 진행도와 성적 등을 모니터링 해주시면서 학생 각각을 분석하셔서 저희가 집중해야 할 부분이 무엇인지, 저희가 여기서 지금 꼭 해야 되는 부분이 무엇인지 이런 것들을 체크해 주시니까 제가 훨씬 더 학업에 집중할 수 있고 쉽게 학업 성적을 올릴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 덕분에 일반 학교에서 배울 때보다 학업 성취도가 월등히 오를 수 있었습니다.
예, 사실 민규가 일반 학교에 다닐 때는 어, 저희가 신경을 많이 쓰지 않으면 어, 열심히 하지 않았기 때문에 학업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잘 알고 있었는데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에 진학한 이후로는 저희가 신경을 전혀 안 쓰고 있어서 학업이 어떻게 진행되는지도 잘 모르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선생님들이 책임감 있게 잘 해주실 거라 믿고 있고 그렇게 하고 계셔서 저희가 믿고 맡겨놓고 있습니다.
우선 가까운 목표는 제가 원하는 해외 대학, 캘리포니아 쪽의 해외 대학에 가는 게 제 가까운 목표고요. 그리고 좀 먼 목표는 제가 제 사업을 펼쳐서 지금보다 e스포츠가 좀 더 건강한 방식으로 수익 창출을 할 수 있는 그런 방향성을 제시하는 사업을 펼쳐보고 싶어요. 이제 아직 제가 구체적으로 말씀드릴 순 없지만 제가 선두에 서서 지금보다 e스포츠가 더 발전해서 나아가기 위해 그런 선봉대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하고 싶습니다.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는 e스포츠를 좋아하는 학생들에게 정말 행복한 환경입니다. 똑같은 취미, 똑같은 관심사를 공유하는 학생들과 선생님들과 지속해서 교류하면서 지내는 생활은 진짜 행복하고 재밌는 생활입니다. 여러분들도 꼭 경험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정규 학교 프로그램에서 학업 성취도가 좋고 적응을 잘하는 친구들은 그 길로 정진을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내 아이가 게임에 관심이 많고 그리고 게임 산업을 바라보는 남다른 눈이 있다면 고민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내 아이가 몸담고 있는 e스포츠 산업이 앞으로 미래에 얼마나 더 크게 발전할지 기대가 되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의 진학을 추천드립니다.
게임 가이드 지지, 오늘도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저는 진행을 맡은 캐스터 김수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랑 뭐 보니 선수, 시로 선수는 트라이아웃 쭉 길게 하면서 너무 자주 봤는데 민규 선수는 그때, 그때 이제 트라이아웃 때는 선수로 참여하다가 저 처음 보잖아요.
네.
저 기억나요?
아, 네. 너무 기억이 잘 납니다.
<laughs> 아니 왜 이렇게 벌써 긴장을 했어?
성함이 어떻게 되시는지 알아요?
아직은 이렇게 막 경기하고 이런 거는 안 떨리는데 방송은 떨리죠? 어때요?
사람들 앞에 서는 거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떨리는 것 같아요.
아니 근데 프로가 됐으니까 막 그걸 좀 즐길 수도 있어야 되잖아요 이제.
피할 수 없으면 즐기라고 제 모습을 많이 보여줘야죠.
어떻게 지냈어요 우리 시로 선수랑 보니 선수는?
뭐 저 같은 경우는 뭐 다들 잘 아시겠지만 이제 프로팀에 입단을 했고 이제 월별 파이널을 위해서 준비를 열심히 이렇게 팀원들과 함께 하고 지내고 있었습니다.
음.
저도 뭐 방구석에서 그냥 브롤스타즈나 잡고 있었습니다.
<laughs>
안 나가고.
근데 제가 알잖아요, 여러분들 이제 트라이아웃도 있고 저는 이제 월별 파이널 토너먼트 중계를 하고 있으니까 아니 보고 싶은데 언제쯤 볼 수 있을까요 저희?
맞아요.
어, 조만간.
조만간에 좋은 소식이 있지 않을까.
민규 선수는 언제쯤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월별 파이널?
빠른 시일 내에 만나봐야 하지 않을까요?
어, 자신이 있어요?
어,
없나 본데요?
자신감을 잃었어.
아니 없다면 뭐가 문제야?
아,
아니 문제를 해결해야 될 거 아니야?
노력하는 만큼 자신감도 생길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어, 그걸 좀 즐길 수 있어요? 지금의 비판이나 이런 것들은?
네, 뭐 지금 받고 있는 비판들 다 달게 받고 있어요. 실수했던 것도 체크하고.
오. 보니까 본인 선수는 제가 이제 막 유튜브 구독도 해가지고 보니까 영상, 예선 영상들도 올리고 막 겸허하게 뭐 비판 이런 것도 수용하겠다.
네. 네.
어때요, 본인 선수는 요즘 마음이?
졌으면 뭐 욕먹어야죠. <laughs> 그래서 저도 뭐 그냥 담담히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예.
그거를 봐야지 좀 자극이 되기도 할 것 같고 못하면 못한 만큼 저도 그런 걸 좀 받아들일 줄 알아야 될 것 같아서.
어, 알겠습니다. 아, 세 분 진짜 좋은 성적을 빨리 내서 제가 중계하는 월별 파이널에도 세 분이 좀 나갔으면 좋겠고 포인트 얻어서 월드도 아, 그 나가는 꿈을 한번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저희가 어, 어떻게 지냈는지 근황 때문에 모인 게 아니라 토론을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음.
어.
그리고 시작하기 앞서 여러분들을 위한 에, 특별한 이벤트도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쇼츠 올렸던 거 기억나세요? 아주 난리가 났던데.
아, 조회수가 육십만 회 정도 나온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네.
음.
엄청 논란이 됐던 문제가 있었던 것 같은데.
그 미리 뭐 스포를 해드리자면은 개인적으로 저는 좀 억울하긴 합니다.
네. 어, 억울해요?
네, 근데 그 억울한 부분을 이따가 우리 김수빈 엠씨님께서 잘 풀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예. 아, 알겠습니다. 세 분은 그때 영상 찍고 나서는 이거 논란 될 것 같았어요?
저는 좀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어, 근데 왜 말 안 했어요, 영상 그때? 그럼.
정답이 이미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냥 흘러가는 대로 살았습니다.
어, 지금 미안하다고 계속.
<laughs>
<laughs> 이거 어그로 일부러 끈 건 아니었던 거예요, 그러면은?
아, 공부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브롤스타즈.
예, 예, 예.
아,
당시 쇼츠로 저희가 제작했던 게 브롤볼에서 궁극기를 사용하면 공을 더 빨리 찰 수 있다. 요 문제였는데 당시 민규 선수가 정답을
차이가 없다라고 정답을 외쳐서 맞춰서.
음, 저도 댓글이 난리가 나서 봤는데 많은 분들이 정정 요청을 <laughs> 원하셔서 히로님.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뉴페이스가 한 명 있죠. 네, 다름이 아니고 저희 Gen.G가 저번 대회에서 포인트를 쌓아가지고 일 일차를 자동 진출하여 현재 이 일차에서 시작을 해서 오늘은 경기 진행이 없습니다. 그리고 저희 새로운 팀원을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바로 모딩 선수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에 Gen.G에 새로 아, 이번에 Gen.G에 새로 합류하게 된 모딩이라고 합니다.
형, 형 마이크.
반갑습니다. 아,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방금이 자기소개인가요?
어, 네네.
제, <laughs> 제, Gen.G에 합류하게 된 계기와 소감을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일단 Gen.G라는 팀이 tryout을 했을 때부터 관심이 있었고요. 물론 탈락을 해서 아쉽게 제가 진출은 못하게 됐지만 추후에 이제 코치님께서 새로운 멤버를 찾고 계신다, 또 테스트를 볼 생각이 있냐라고 해서 하게 되었고 코치님이 저를 좋게 봐줘서 Gen.G 팀에 이렇게 새로 합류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젠지에서 달성하고 싶은 목표도 있는지 궁금합니다. 팀원으로서.
어, 사실 뭐 저도 젠지 팀을 그동안 응원을 했었고 했던 대회들을 다 지켜봐왔고, 그리고 시청자분들의 뭐 불만이나 아니면 응원 이런 것들을 저도 지켜보은 입, 입장으로서 조금 시청자분들이 조금 저희 젠지 팀을 더 응원할 수 있도록 그런 힘이 나는 팀으로 저는 만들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뭐 이거는 안 했으면은 솔직히 젠지 실격이긴 하거든요.
어, 대체 어떤 게?
핀이랑 아이콘 스프레이 구매하셨는지 한번 지금 불을 켜서 인증해야 돼요.
아, 알겠습니다.
제가 옆에서 볼 겁니다. 사는지.
화면으로 저는 뭐 자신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하죠? 상점에서 컬렉션?
컬렉션 이 챔피언십에서 오,
모두 구매했네요.
네, 뭐 여기서는 두 개, 아, 세 개 다 보이네요. 여기서 보면 카메라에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이미 이제 합격이 되자마자 저는 젠지 핀 관련 이미 그 전부터 이미 사놨습니다. 저는 응원을 하는 입장으로서.
아, 합, 합격 전에 산 거 맞죠?
네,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 그리고 별개로 또 이번에 탈퇴하신 시로 형님 모두 고생했다고 한 번씩 말씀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 현재 이제 이번엔 민규 선수한테 인터뷰를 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민규입니다.
현재 팀 분위기는 좀 어떤가요?
어, 일단 저희가 이번 사월달 대회를 준비하면서 뭐 연습하면서도 우여곡절이 많았지만 이렇게 만나서 직접 또 와서 연습을 해보니까 되게 팀 컨디션도 좋았고 앞으로 잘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죄송합니다. 네. 여러분의 채팅을 읽고 소통을 하고 싶어서 켰는데 마이크가 좀 겹쳤네요. 그리고 이제 팀 호흡은 어떤 것 같나요?
어, 일단은 연습도 되게 많이 했고 저희가 새로운 전략들 같은 것도 많이 준비를 했기 때문에 그거에 맞춰서 팀 호흡도 착실하게 잘 맞춰가고 있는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알겠습니다. 또 말씀하고 싶은 거 더 계신가요?
사랑합니다.
누구요?
모두 다.
그럼 뭐 저도 하나 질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본인님이 보시기에 이제 현재 가장 강력하다고 생각하는 팀이 있으신가요?
어, 이번에는 스크림 승률로만 따졌을 때 크레이지 라쿤이 굉장히 좀 강세를 보이는 것 같고, 그리고 개인적으로 승률을 떠나서 좀 무섭다 생각하는 팀은 제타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러면 저희가 이제 Day one을 자동 진출하게 되어서 오늘 모였지만 이제 따로 경기를 하는 것은 없는데 이제 따로 연습을 열심히 할 예정이고, 혹시 내일에, 내일이 이제 저희가 본선을 진출하기 위한 중요한 Day two인데 Day two에 대한 각오가 있으신지?
네. 어, 그냥 늘 하던 대로 하면 안 되죠. 네. <laughs> 네.
더 잘해야죠. 네. 대회 땐 더 준비한 만큼 더 잘하면 좋은 거죠.
네. 잘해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하나 둘 셋 하고 젠지 화이팅하고 끝내볼까요?
네, 알겠습니다. 카운트 해주시죠.
자, 하나, 둘, 셋. 젠지 화이팅!
젠지 화이팅!